꽃잎이 많이 떨어졌네.
맞아. 선생님이 많이 떨어졌어. 많이 떨어졌어. 많이 떨어졌어. 꽃잎이 많이 떨어졌어. 그래서 저기는 유채꽃이 있어. 어이. 안녕하세요, 대학생입니다. 제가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밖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한산공원입니다. 양산의 한산공원. 그리고 여기 유채꽃이 많이 피었네요. 그러면 좀 이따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고요. 그럼 이따 먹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바이! 여러분들 제가 이제 햄버거를 한번 먹어볼 텐데요. 여기는 너겟, 너겟, 감튀. 일단 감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 컷. 여러분, 제가 먹을 버거는 여기 보시는 하트로, 아, 통 모짜렐라군요.
아이, 통 모짜렐라.
아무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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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맛있어요. 음. 아. 음. 음. 어떤 맛이에요? 그, 고기가 특유의 유쾌한 맛이 입에서. 그 여기 고, 고추장 같은 게 있는데, 그 고추장 같은 게 입에서 살 녹습니다.
안 맵나?
조금 맵긴 하네.
음. 햄버거 단면 한번 볼게요. 단면. 아, 고기, 고기가 많네요. 실하네요.
음.
다른 것도 한번 먹어주세요.
그러게. 치.
야, 한입 컷이네요.
음. 아.
음, 진짜 맛있어요.
밖에 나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죠?
네. 그리고 제가 아침을 못 먹었거든요. 이거 짠다고. 그래서 그런지 더 맛있네요.
체하지 않게 저 음료수도 좀 드세요.
네. 이건 제로 콜라입니다. 영 칼로리. 아, 음. 아, 진짜 맛있어. 음. 근데 진짜, 음. 음. 여러분들, 저도 이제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모두 모두 바이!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여러분, 버거킹에서 사온 햄버거를 잘 먹었는데요. 이제 꽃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층.
이 세상 내 아버지가 살던 세상, 이 세상 내 자식이 살아갈 세상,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죠.
이제 꽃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간 세월을 회상하며 지나간 시간은 되돌릴 순 없죠. 이렇게 우리들은 후회하며 살아가죠. 한 번쯤 우리들은 생각을 하겠죠. 서로가 지금껏 걸어온 그 길을 말이죠.
어렴풋이 생각나는 내 어린 시절 때는 나는 내 부모님께 항상 여쭤보곤 했었었지. 나 어디서 어떻게 태어났어 라고 문득 물을 때면 말썽을 피울 때면 너 다리 밑에서 주워왔어 이렇게 말씀하곤 했지. 지금 난 가끔 어린 시절 그때 시절 생각하면 가끔 웃고는 하지.
무슨 냄새?
햄버거 썩은
제가 방금 엄마한테 뽀뽀를 했는데 햄버거 썩은 내가 난대요.
아.
뿜었냐, 아들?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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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들!
여러분들, 전 이제 갑니다. 여러분들 바이!
어, 야!
야, 절로 가야지, 임마.
여러분들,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바이! 여러분들, 저는 이제 꽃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모두 꽃길만 걸어요.
Follow follow me 안 나오냐?
Follow me.
다시.
Follow follow me.
네하루님, 이게 말로만 듣던 꽃길인가요?
네.
멘트 한번 해주세요. 뒤에 돌아보시고.
저희 꽃길에서 좋은 냄새가 납니다.
무슨 냄새?
약간 음, 장미랑 비슷한 냄새랄까?
음, 네하루님 방구 냄새에 비교하면 어때요?
저 망고 안 낍니다.
방구 안 껴요? 돌아가고 있어. 녹화 중이야. 네하루님 엄마하고 뽀뽀 한번 해주세요. 햄버거 썩은 내 안 나요?
썩은 내 납니다.
네하루님이 방금 전에 햄버거를,
없어요. <laughs>
저게 입냄새 공격이라고 하죠.
네. 진짜 가면서 이 냄새를 내 기술 기술.
입에서 독가스가 나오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어디 있게요? 뿅! 제가 여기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꾼이 나타났습니다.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랑꾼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저격하는 사람.
모두 모두 빠이.
모두 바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뿅.